저희는 한국에서 온 희망을 파는 사람들이라는 봉사단체입니다. 캄보디아에 물을 선물하기 위해서 이번에 방문을 했습니다. 그래서 우리가 처음이 아니라 계속해서 이 사업을 이어나갈 겁니다. 어떻게 시스템을 만들 것인지에 대해서 우리가 알 수 있을까요?
សាងថតពីក្រោមនេះបានន័យថាបើសាងនៅលើ
그 여기 있는 지역은 많이 검사하게 봤는데 60m까지만 할 수 있어요.
យើងសិក្សាព្រឹកមិញ
지금 많은 나라에서 각 마을마다 이렇게 우물을 지어줬습니다. 만들고 2년 정도부터 폐쇄가 돼버린 그런 우물이죠. 무용지물이 되어버리면 짐이 되어버렸습니다. 너무 안타깝죠. 그래서 하나를 파더라도 제대로 된 깊이와 제대로 정화를 시킬 수 있는 그런 우물을 파는 게 가장 급선무인 것 같습니다. 지금 물을 담으려고 하니까 물이 안 나옵니다. 지금. 이럴 때는 아이들이 어떻게 물을 먹을지 걱정이 되네요.